갈색 기둥으로 우뚝 솟은 창조의 기둥은 누구나 한 번쯤 본 적이 있는 우주 명소 중 하나입니다. 지구로부터 약 칠천 광년 떨어진 우리 은하 내 독수리 성운의 성간가스와 먼지 덩어리를 촬영한 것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당시만 해도 독보적 성능을 자랑했던 허블 우주망원경이 처음 포착하여 공개하면서 유명해졌습니다. 독수리 성운의 창조의 기둥은 워낙 많이 알려져 있고 대중적 요구가 높아서 지난 이십이 년 칠월부터 본격적인 과학 탐사를 시작하며 주목받고 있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도 허블 우주망원경이 촬영했던 것과 비슷한 앵글로 이를 촬영하여 공개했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의 창조의 기둥 이미지에는 듬성듬성했던 별들이 빼곡히 박혀 있어서 허블 망원경 이미지와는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성간 먼지와 가스를 뚫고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근적외선 카메라에 포착된 이미지에서 차가운 가스와 먼지로 된 갈색 기둥은 이전보다 훨씬 더 투명하게 포착되었으며 기둥 밖에서 특유의 회절 스파이크를 사방으로 뻗어내며 선홍색 점으로 잡혀있는 새로 형성된 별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별은 성간 먼지와 가스 기둥 내에서 질량이 충분히 쌓이게 되면 자체 중력으로 붕괴가 시작되고 서서히 가열되면서 탄생하게 되는데 창조의 기둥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도 이런 점이 반영된 것입니다. 기둥 끝에 용암과 같은 물결과 붉은 부분은 성간 먼지와 가스 기둥 내에서 아직 형성 단계에 있는 수십만 년밖에 안 된 젊은 별이 초고속으로 내뿜는 물질이 주변의 기둥 물질과 충돌하며 만들어낸 것으로 설명되었습니다. 나사는 제임스 웹 망원경 이미지가 성간가스와 먼지의 양과 함께 새로 형성되는 별을 더 정확히 헤아림으로써 별 형성 모델을 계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제임스 웹 망원경 운영을 맡은 우주망원경과학연구소의 과학 프로그램 책임자인 클라우스 폰터비다는 대중들의 요구로 창조의 기둥을 촬영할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목성의 표면에서 붉은색 타원으로 관측되는 거대한 소용돌이 폭풍인 대적반의 회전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허블 우주망원경이 이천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 촬영한 사진을 분석한 결과 대적반 경계 바로 안쪽 녹색 원에 의한 바람의 속도가 십이 년간 최고 팔 퍼센트 증가하고 속력은 시속 육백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작은 녹색 원에 의한 대적반 가장 안쪽의 바람은 훨씬 더 느리게 움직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목성의 남반구에서 폭풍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소용돌이치며 회전하는 대적반은 태양계 내 행성에서 일어나는 폭풍 중 규모가 가장 큽니다.
대적반은 타원형에서 점점 원형으로 변해가면서 크기가 줄어들고 있지만 지구가 통째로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로 큽니다. 천문학자들은 천팔백칠십 년대부터 이 폭풍 현상에 대해 연구해왔지만 어떤 힘에 의해 이런 대형 폭풍이 유지되고 있는지 등은 여전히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해왕성 등 다른 행성에서도 폭풍이 관측되지만 대부분 길어도 수년 내에 소멸합니다. 연구팀은 허블 우주망원경이 외행성 대기 관측 프로그램을 통해 매년 촬영해온 지구 바깥쪽 행성들의 고해상도 대기 사진을 수만에서 수십만 개의 바람 벡터, 즉 방향과 속도로 나누어 추적하는 소프트웨어로 분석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이를 통해 그 행성의 폭풍, 바람, 그리고 구름 등의 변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대적반의 바람 속도가 십이 년간 최고 팔 퍼센트 증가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대적반의 회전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것이 확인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지만 풍속의 증가폭은 지구로 치면 일 년에 시속 이 점 육 킬로미터도 안 될 정도로 작은 것입니다. 사이먼 박사는 이는 아주 작은 변화이고 십일 년간의 허블 망원경 관측 데이터가 없었다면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없었을 것이라며 허블 망원경은 이런 작은 변화를 찾아내는 데 필요한 정확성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윈 교수는 대적반 회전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는 허블 망원경으로는 폭풍의 밑바닥을 잘 볼 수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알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연구 결과는 대적반에 무엇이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고 어떻게 그 에너지가 유지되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흥미로운 데이터라며 이런 연구가 과학자들이 개별 행성에 대해 연구하고 행성의 폭풍을 일으키고 유지하는 원리를 밝혀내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성탄절 전날 화성의 운석이 충돌하여 규모 사의 지진이 발생하고 화성 표면에는 백오십 미터 크기의 대형 충돌구가 만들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화성 지질 탐사선인 인사이트와 화성 정찰 궤도선이 운석 충돌에 따른 지진파와 화성 표면에 생긴 충돌구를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나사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 오에서 십이 미터 크기로 추정되는 운석이 아마조니스 플라니티아로 불리는 화성의 평원지대에 떨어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 화성 표면에는 축구장보다 넓은 폭 백오십 미터, 깊이 이십일 미터의 새로운 충돌구가 생겼습니다. 운석 충돌 당시 강력한 충격으로 발생한 분출물 중 일부는 삼십칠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날아갔습니다. 나사는 우주 탐사를 시작한 이래 화성에서 실제로 관측에 성공한 최대 규모의 운석 충돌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인사이트 연구팀을 이끄는 브라운 대학의 잉그리드 다우바 박사는 지질학 역사에서 흥미로운 순간을 목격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인사이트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화성에 착륙한 뒤 천삼백십팔 차례 지진을 감지해냈습니다.
특히 작년 십이월 운석 충돌에 따른 지진은 표면파, 즉 행성 표면을 따라 퍼지는 지진파를 화성에서 최초로 확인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화성 정찰 궤도선이 확인한 충돌구 주변에서는 화성 표면 아래에 있던 바위 크기의 얼음 덩어리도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운석이 충돌한 곳은 화성에서 가장 따뜻한 적도 인근으로 이곳에서 땅속의 얼음 덩어리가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하 얼음은 향후 화성에 도착한 우주비행사들에게 필수적인 자원으로 식수와 우주농사 그리고 로켓 추진체 등에 사용될 수 있다고 나사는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과학자들은 이번에 인사이트의 지진 데이터를 분석하여 화성의 지표면 균열지대인 세르베루스 포세라는 곳에서 땅속 마그마의 존재도 확인했습니다. 아울러 지난 이십이 년 오월 인사이트의 연내 가동 중단을 예고했던 나사는 향후 사 주에서 팔 주 이내에 이 탐사선이 전력 고갈로 작동을 멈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사이트에 전력을 공급하는 태양광 패널에 먼지가 쌓여서 충전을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나사가 화성에 보낸 탐사선을 먼지로 잃게 되는 것은 로버 오퍼튜니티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태양광 충전으로 동력을 얻는 오퍼튜니티는 이천십팔 년 오월 말 화성 전체를 휘감는 먼지 폭풍이 일자 동력을 아끼기 위해 동면에 들어갔다가 다시 깨어나지 못한 채 연락이 끊겼습니다. 달은 지구로부터 일 년에 삼 점 팔 센티미터씩 멀어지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달 표면에 설치한 반사판에 레이저빔을 쏘아 수십 년에 걸쳐 정밀 측정해 밝혀낸 것입니다. 과거부터 쭉 같은 속도로 멀어져 온 것이라면 약 십오억 년 전에는 달과 지구는 거의 붙어 있었어야 한다는 점에서 현재 확인된 이 속도만으로 사십오억 년의 역사를 가진 달의 과거 위치를 계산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캐나다 몬트리올 퀘벡 대학 조슈아 박사 등이 참여한 연구팀은 약 이십오억 년 전 지구와 달은 현재보다 약 육만 킬로미터 더 가까웠으며 그 당시 하루는 열일곱 시간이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슈아 교수의 기고문에 따르면 연구팀은 지난 이십오억 년 전에 지층이 드러나 있는 호주 서부 카리지니 국립공원의 조프리 폭포 절벽을 활용했습니다. 밀란코비치 사이클은 지구의 공전 궤도와 지축의 경사와 세차운동 등 세 가지 요소가 지구 표면에서 받는 태양에너지의 양에 변화를 주어서 기후에도 영향을 준다는 것으로 각각 십만 년과 사만 일천 년 그리고 이만 일천 년 주기를 갖는 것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과거 극단적인 추위나 온난화 그리고 건기와 우기 등이 이런 주기의 결과인 것으로 분석되어 있는데, 이런 기후변화는 퇴적층에도 영향을 주어 이를 분석하면 밀란코비치 사이클을 구할 수 있는 것으로 연구팀은 설명했습니다.
여기서 밀란코비치 주기란 지구의 기후를 변화시키는 지구 자체 운동의 집합적인 효과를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구 공전 궤도 이심률과 자전축 경사의 변화와 세차 운동이 지구의 기후 변화 패턴을 결정한다는 수학적인 가설입니다. 여기서 세차 운동이란 회전 운동을 하고 있는 물체의 회전축이 움직이지 않는 어떤 축의 둘레를 회전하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회전체의 각 운동량에 대해 아주 약한 외력의 모멘트가 수직으로 작용하여 생깁니다. 지구의 자전축은 지구 공전 궤도면에 대해 기울어져 있고 극반지름에 비해 적도 반지름이 조금 더 큰 회전 타원체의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나 동지에 작용하는 태양의 중력 차이가 지구를 공전 궤도면에 대해 수직으로 세우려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이때 작용하는 힘은 지구의 춘분점 방향과 평행합니다. 따라서 지구의 회전축은 춘분점 방향으로 기울게 되고 그만큼 또 이동하므로 이 작용의 반복으로 지구의 자전축은 회전하게 됩니다. 지구의 경우 이러한 세차 운동의 주기는 약 이만 오천팔백 년입니다. 아직도 이해가 잘 안 된다면 아, 그런 것이 뭐 있는가 보다 하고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지구와 달의 거리는 밀란코비치 사이클 중 하나인 세차 운동과 직접 관련이 있는데, 이는 퇴적층이 담고 있는 밀란코비치 사이클을 확인하고 세차 운동 주기를 알아내면 퇴적층이 형성되던 시기에 지구와 달과의 거리를 계산해낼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연구팀은 조프리 폭포 절벽의 호상 철광층에서 약 십 센티미터와 팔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되풀이되는 순환 변동 주기를 확인했으며 퇴적 속도와 두께 등을 고려할 때 약 일만 일천 년과 십만 년을 나타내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연구팀은 이 중 일만 일천 년을 세차운동 주기로 추정했는데 이는 현재 주기인 이만 일천 년보다 훨씬 더 짧은 것입니다. 이를 토대로 약 이십오억 년 전 달과 지구와의 거리가 현재 삼십팔만 킬로미터보다 약 육만 킬로미터가 더 짧았으며 현재 길이도 약 열일곱 시간 정도였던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연구팀은 고대 퇴적암에 남아있는 작은 변화로 과거 태양계를 들여다볼 수 있다는 점은 놀라운 것이라고 지적하고, 하지만 하나의 중요한 자료만으로 지구와 달의 진화에 관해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는 만큼 더 많은 단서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암석 연구를 진행해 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브로콜리와 같은 식물이나 미생물이 내뿜는 가스가 다른 행성의 대기에서 포착된다면 메탄보다 더 확실한 외계 생명체 존재 증거가 될 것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이 가스는 유기체가 잠재적 독소에 탄소와 수소 원자 세 개를 덧붙여 만들어내는 것으로 메틸화라고 부르는데, 몸 안에서 독소가 될 수 있는 화합물을 대기로 안전하게 배출하는 작용을 합니다.
미국 리버사이드 캘리포니아 대학 우주생물학자 스위터만 교수가 이끄는 연구팀은 메틸화 가스 중 하나인 브로마메틸이 지금까지 외계 생명체 흔적으로 포착하려고 노력해온 가스보다 여러 가지 이점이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우선 브로마메틸은 생명체 지표로 활용되어 온 전통적인 가스보다 대기에 남아있는 기간이 짧아 발견만 된다면 이를 뿜어낸 생명체가 아직도 살아있다는 점을 나타내게 됩니다. 또 메탄 등 다른 가스보다 생물학적 과정을 통해 형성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메탄의 경우 미생물이 만들어내기는 하지만 화산활동이나 지질작용 등 비생물학적 과정을 통해서도 형성될 수 있어서 구멍이 있는 셈입니다. 이와 함께 비슷한 생명체 지표인 염화메틸 인근의 빛을 흡수함으로써 발견하기 쉬운 것도 유리한 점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지구에서는 거의 모든 세포가 유해물질을 배출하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어서 브로마메틸이 흔하지만 태양의 강한 자외선으로 인해 대기 중에서 발견하기는 쉽지 않다고 합니다. 강한 자외선이 대기 중의 물 분자를 분해하는 화학 반응을 촉발하여 브로마메틸을 파괴하는 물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태양보다 작고 온도가 낮아서 강한 자외선을 덜 만들어내는 M형 왜성에서는 브로마메틸을 더 쉽게 발견할 수 있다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M형 왜성에서 브로마메틸의 농도와 이를 포착할 가능성이 태양과 비교하여 일만 배나 높은 것으로 제시했습니다. 연구팀은 M형 왜성은 태양과 같은 항성보다 열 배나 많고 외계 생명체 탐사가 집중되는 일 차 목표 항성이라는 점에서 브로마메틸이 새로운 생명체 지표로서 이점을 갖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천삼십 년을 전후하여 가동될 지상 대형 망원경은 다른 별을 도는 지구와 비슷한 행성의 대기를 관측하는 데 적합한 관측 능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메틸화가스가 생명체에서만 나오는 점을 고려해 생명체 지표로서 브로마메틸 이외에 다른 메틸화가스의 잠재력을 연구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슈이터만 교수는 브로마메틸은 지구에서 유기체가 공통으로 만들어내는 가스 중 하나로 멀리 있는 생명체 증거를 제공해 줄 것으로 믿고 있다면서 브로마메틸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붉은 행성 화성에 살았던 생명체의 흔적을 찾으려는 노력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고대 화성의 표면 아래에 원시 미생물이 서식하기에 알맞은 환경이 조성됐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미생물이 수소를 먹고 메탄을 배출하면서 행성 환경을 더 악화시켜 자멸의 길로 빠져들었을 것으로 제시되었습니다. 프랑스 소르본 대학의 소테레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 약 사십억 년 전 고대 화성의 환경과 메탄 생성 수소 영양 박테리아 간 상호작용을 컴퓨터 모델을 분석해 얻은 이런 결과를 과학저널 네이처 천문학에 발표했습니다.
수소를 영양분으로 삼아 생활하며 메탄을 배출하는 메탄 생성 수소 영양 박테리아는 지구의 초기 생명체 중 하나로 시뮬레이션 결과 표면에 물을 갖고 있었던 고대 화성에서도 방사선이 닿지 않는 표면 아래에는 지구처럼 생태계를 구축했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박테리아들이 이산화탄소가 많은 화성의 옅은 대기에서 수소를 흡수함으로써 행성의 기온을 이백 도씨 가까이 끌어내리며 서식 환경을 악화시켰으며 표면 근처에 생명체가 있었다면 생존을 위해 땅속으로 더 깊이 내려갔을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질소가 많은 지구대기 환경에서는 화성에서와는 달리 미생물이 온화한 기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 것으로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화성 표면 인근에서 메탄 생성 수소 영양 박테리아 흔적을 찾을 수 있는 곳으로 헬라스 플라티니아와 이시디스 플라티니아 그리고 예제로 크레이터 등 세 곳을 꼽았습니다. 이 중 예제로 크레이터는 미국의 화성 탐사 로버 퍼서베어런스호가 탐사를 진행하며 토양 및 암석 시료를 채취 중인 곳으로 이 시료들은 이천삼십 년대 초반에 지구로 가져와 정밀 분석될 예정입니다. 화성이 수백만 년간 지속한 바다를 가진 습한 행성으로 출발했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은 지적 외계 생명체 탐사 연구소의 카베 팔라번 박사는 고대 화성에 생명체가 존재했다면 기후에 심대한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다고 평가하면서 화성 기후 모델에 이번 연구 결과를 반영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소테르 박사는 앞으로 화성 표면 아래 깊은 곳에 미생물이 아직도 살아서 움직이고 있을 가능성을 연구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구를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행성으로 만들어준 대기 중의 산소는 삼 단계에 걸쳐 형성되어 온 것으로 연구되어 있습니다. 약 이십오억에서 이십억 년 전의 대산화 사건으로 대기에 처음으로 산소가 등장하고 약 사억 년 전에 현재와 같은 수준으로 산소가 늘어났습니다. 그 중간인 약 십억 년 전부터 오억 년 전까지 초기 형태의 생물이 출현한 신원생대가 이 단계인데 산소 수치가 급격히 오르내리며 생물 진화의 압력으로 작용했다는 새로운 분석이 제시되었습니다. 영국 리즈대학 지구환경과학 밀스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 얕은 바다에서 채취한 석회암의 탄소 동위원소 비율을 분석하여 지난 십오억 년간의 대기 중 산소 수준을 산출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비교적 명확히 규명된 산소 형성 일 단계와 삼 단계와는 달리 이 단계 때 산소 수치가 급등했는지 아니면 서서히 증가했는지, 그리고 이 산소가 육억 삼천오백만에서 오억 사천백만 년 전 퇴적층에서 발굴되는 산소가 있어야 하는 초기 형태의 생명체인 에디아카라기 생물군 진화에 어떤 작용을 했는지 등은 불분명한 영역으로 남아있었습니다. 연구팀은 지구 역사에서 처음 이십억 년간은 대기 중에 산소가 전혀 없었으며 대산화 사건을 계기로 산소 수치가 늘어난 것으로 분석하면서 지금까지는 대산화 사건 뒤 산소가 낮게 유지되다가 첫 생물이 진화하기 직전에 급증하거나 수백만 년간 높게 지속하면서 생물이 출현한 것으로 여겨져 왔지만 좀 더 역동적인 변화를 보여왔다고 제시했습니다.
초기 형태의 생물이 출현하기 오래전부터 산소 수치가 오르내렸다는 것입니다. 연구팀은 현재 대기 중 산소 수준의 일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에서 산소 수치가 오르내린 것으로 제시했습니다. 밀스 교수는 이런 환경 조건의 변화는 일부 생물이 멸종하고 새로운 생물이 등장하는 진화적 압력을 생성했을 것이라면서 산소가 늘어나는 시기에는 초기 형태의 생명체가 살기에 충분한 산소 수치가 있는 서식 가능 공간이 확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생태학 이론에서는 서식 가능 공간이 확대되거나 위축될 때 생물 다양성에 급격한 변화를 가져오는 것으로 제시되어 있다면서 산소 수치가 낮아지면 일부 생명체에 심각한 환경적 압력을 가해 멸종으로 이어지고 산소 함유량이 많은 수역이 확대되면 새로운 공간에서 생존한 종이 생태적 지배자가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논문의 저자인 알렉스 크라우제 박사는 이번 연구 결과는 바다의 첫 생물이 산소 수치가 급변하는 시기에 진화했다는 점을 보여주는데, 이는 생명체가 출현하여 번성하려면 긴 안정기보다는 환경의 가변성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점을 의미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지구의 역사에서 특정 시기에 진화가 이루어진 이유를 이해하고 다른 세계에서 생명체의 출현과 관련하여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